강원도의 대표 사찰 월정사에도 어김없이 겨울이 찾아왔는데요. 월정사 인근에 위치한 월정사 성보박물관에서 불교 문화를 느낄 수 있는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절, 산속에 피어난 이야기를 주제로 한 오대산 월정사 특별전인데요. 바로 오늘 폐막하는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을 겨냥해 지역의 불교 문화를 세계인들에게 선보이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오랫동안 성스럽고 청정한 공간으로 여겨진 오대산에 전해오는 이야기에 주목하여 오대산의 오랜 역사와 문화를 소개합니다. 많은 분들께 강원의 소중한 문화유산을 알리는 뜻깊은 전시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이번 특별전에는 불교를 기반으로 한 오대산의 신앙과 역사를 살펴볼 수 있는 대표적인 유물들이 대거 출품돼 관심을 모았는데요. 세조가 상원사에서 병을 치유한 뒤 상원사를 중창하자는 내용이 담긴 상원사 중창권선문. 역시 보물인 월정사 팔각 구층 석탑 출토 사리장엄구는 찬란하게 빛난 고려시대 오대산의 불교 문화와 사리신앙을 대표합니다. 국립중앙박물관 소장품도 전시돼 있는데요.
고려 태조가 단무갈 보살을 예배하는 장면이 그려진 그림입니다. 천삼백칠 년에 노영이라는 사람이 섬세한 필치로 그림을 그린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흑칠한 나무판 위에 금니로 글씨를 쓰고 그림을 그렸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모두 삼 부로 구성돼 있는데요. 일 부 오대산 신앙의 시작에선 오대산 불교 신앙의 시작인 자장율사와 사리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고요. 이 부에서는 문수보살이 머무는 성지로 여겨진 오대산의 사찰과 암자를 후원한 조선 왕실의 신앙을, 삼 부에서는 조선의 기록 문화를 담고 있는 오대산과 산사의 사람들이 산 너머의 사람들과 함께 다양한 위기를 극복해 나가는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한국의 소중한 불교 문화유산을 만날 수 있고 여기에 겨울 오대산 월정사의 매력도 만나볼 수 있는 전시회가 아닐까 싶은데요.
평소에 볼 수 없었던 불화와 불상들을 볼 수 있어서 좋았고 특히 오대산의 역사에 대해서 전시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았어요. 이제 우리 유스 올림픽도 하고 있으니까 국내 분들이 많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천년고찰 오대산 월정사에서 우리나라의 소중한 불교 문화를 만날 수 있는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오대산과 함께한 불교의 이야기도 만나보시고요. 새해의 건강한 기운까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